캐나다의 평균 주택 가격이 두 달 만에 사만 달러 가까이 뛰었습니다. 캐나다 부동산 협회의 최신 월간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들어 전국 주택 평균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. 지난 금요일 발표된 주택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의 실제 전국 평균 주택 가격은 육십구만 팔천오백삼십 달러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보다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일월에 씨알이에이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전국 평균 주택 가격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보다 칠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육십오만 구천삼백구십오 달러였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주택 구입 비용이 삼만 구천백삼십오 달러 더 비싸졌다는 의미입니다. 캐나다 은행은 지난 수요일에 육 회 연속 금리 동결을 발표했습니다. 중앙은행은 논평에서 인플레이션율이 중앙은행 목표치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천이십오 년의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씨알이에이는 이월과 삼월 사이에 주택 판매 활동이 영 점 오 퍼센트 증가에 그쳐 지난 십 년 평균보다 약 십 퍼센트 낮은 수준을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주택 판매가 이 상태를 오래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. 구매자의 시장에서 판매자가 우위를 점하는 환경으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다고 보는 관점이 대세입니다. 씨알이에이는 오월 십오일에 사월 평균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